위생 가림판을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학교에 못 나왔던 이유가 뭐였어요? 그치. 3학년 친구들 안녕하세요. 기다리고 기다리던 아, 예, 어머니 안녕하세요. 예, 예. 아, 예, 어머니 혹시 전화하셨었나요? 예, 예. 지금부턴 학생들 책상에 위생 가림판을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학생들 책상에 설치를 할 수 있습니다. 끝!
자기 이름 써져 있는 자리에 앉으세요. 선생님이 물티슈 줄 테니까 자기 자리 한 번씩 닦아보자. 우리가 지금까지 학교에 못 나왔던 이유가 뭐였어요? 그치. 지금 코로나19라는 바이러스 때문에 우리가 지금 학교도 못 오고 있다가, 자, 등교개학 안전한 학교생활 OX 퀴즈. 지금부터는 이렇게 각자의 자리에서 노력하는 분들을 위해서 응원의 메시지를 한번 적어볼 겁니다. 자, 이게 뭐냐면 한번 뜯어보세요. 이게 뭐냐면 자기 마스크를 거는 거예요. 마스크 걸이, 마스크 걸이. 선생님이 열 체크할 테니까 한 명씩 나오세요. 자, 그러면 수저랑 물이랑 챙겨서 줄 서봅시다.
3학년 친구들 안녕하세요. 기다리고 기다리던 과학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과학책 56, 57쪽, 실험관찰 29쪽, 여러가지 곤충의 한살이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